아, 아 나가서 먹고 올 거야.
최대한 맛없게 먹어야지.
맛없게 먹는 거 진짜 어 뜨거워.
그냥 마셔.
아,
뭐 하려 하지 마. <laughs> 그냥 마셔.
음, 오케이.
화나니까.
아, 아무것도 하지 않을게.
음. 안돼, 이성을 찾아! 이성을 찾아!
왜
이성을 찾아!
어, 아, 근데
머리에서 머리에서 안 돌아 멘트가.
오늘은 총광대 빌드업 안하나.
안돼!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방송 초창 초창기 기분이야 지금.
눈이 없어가지고. 로 돌아가 버리고.
방송 켜놓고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밥 드셨나요?
아!
<laughs> 이 지랄.
꽃기름이 뭐예요?
제가 또 쿠키를 마술사거든요. 아 근데 그 지금 나 머리가 안 돌아. 어떻게 들어? 하나 뽑아봐. 하나 뽑아. 이제 딱 중간에 올려주세요.
응.
꽃가미님이 고른 카드, 요 카드가 여기 위에 올라오면 신기하겠죠?
응.
혹시 고른 카드 이게 맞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 카드 맞아요?
아니요?
그럼 이 중간에 카드 있겠죠? 그러면? 아까 중간에 있었으니까. 하지만 코코 코키름 쓱, <laughs> 이거 코끼름 쓱, 내 코끼름 쓱 바르면 이렇게 하면은 이제 꽃가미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오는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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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했노.
코기름 마술 여기까지입니다.
와, 신기하다! 와,
와! 실눈 뜨고 본 건가? 실눈 뜨고.
원래 마술사는 제삼의 눈이 있어. 이마에. 그래서 이마 살짝 깠잖아 이렇게.
아니, 왜 그걸 죄송해요?
아!
음.
아, 대박.
한 개 더 있어요.
아, 아 지금 갑자기 알 것 같아.
액트 세 개라면서요.
중간에 넣을게요.
네.
중간에 넣었어요, 그쵸?
네.
그럼 이제 이비님이 그 뒤로 뒤로 섞어줘 마술.
네.
어.
그 다음에 섞어.
음.
뒤로 섞어야 돼요?
어.
왜 그래요, 표정이?
뭔가 이게
되게 끔찍한.
<laughs>
아, 됐어, 됐어.
자세가 영, 영.
다시 코코아 코끼리 쓱, 이비 코끼리 쓱, 마술 코끼리 쓱, 내 코끼리 쓱 바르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비가 섞은 카드죠? 저 안 건드렸어요, 그쵸? 여기 이비 카드만 뒤집어져 있고
뭐야, 오케이 했노?
어.
나머지 카드는 다 뒤집어져 있습니다. 뻔뻔함이 늘었죠.
어, 아, 이 뭐랄까 타이밍들이 너무 좋아졌다. 어, 나 저거보다 안 신기할 텐데 어떡하지?
카드 많이 봤어.
아, 빌드업한다, 또 빌드업한다.
에이! 빌드업한다.
원래 두 개 갖고 왔는데 요거 하나 이따 쓸게요.
네.
어.
오늘의 마술 어떤 마술인가요, 마술님?
자, 일단은 오늘 할 거는 일단 먼저 마술부터 보여줄게요.
네.
네.
이거 끝나고 나서 이따가 제가 알려줄 거거든요, 전부 다.
헉?
그거 배워가는 거예요.
음.
오, 인싸가 되는 법.
오, 좋아요.
뭐 할 거냐면 둘 중에 누가 좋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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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어.
어, 이것만 해도 되는 거였어? 아무데나 스톱.
스톱.
응, 스톱 한 번에 뗄게요.
저, 그 마술 액트 이름이 뭔가요?
저는 이 액팅을 가스라이팅 마술이라고 해요.
가스, 가스라이팅 마술.
어. 어.
가스라이팅 마술.
어, 좋다.
이따가 보시면 알 거예요. 일단은 그 카드를 제가 안 보고 있을 테니까 같이 확인해 주시면 돼요.
네.
다 봤으면 나 일어나도 돼요?
잠깐, 잠깐, 잠깐.
네.
음.
보여 상관없어 사실.
마술사들 제일 많이 하는 거 먼저 보여줄게요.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뭐 이런 거 있죠. J 다이아 같은 거 보시면 아, J 다이아 이제 이렇게 오스페이드처럼 바꾸는 이런 것들 많이 해요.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중간에 넣고 신호주고 맨 위로 올라오는 거야.
오.
어? 어. 이거 진짜 많이 해요. 이렇게 신호주면 올라오는 거.
와!
그래서 이거, 이거는 제일 많이 하는 마술이니까 이걸 빼고 할 거예요. 카드 찾는 건 너무 식상하잖아.
너무 시시하니까?
어, 식상하잖아.
어.
어, 안 식상한데요?
지금부터는 할 건 좀 달라요. 이번에는 내가 최대한 내, 내가 안 할 거예요.
네. 마술님 안 해요?
어, 내가 안 하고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서 하세요.
네.
한 요 정도?
네.
한번 들어볼래요? 사 등분 정도? 한번 내 것도 하나 떼주면 돼요.
사등분?
어, 여기서 한 사 등분 낼 거니까 또 어, 요렇게 하고. 너무 없다. 그냥, 그냥 여기에 다 맡길래 나는. 이거 누가 뗐죠?
자야.
맨 위에 한번 열어볼까요? 어, 나이스. 나쁘지 않아요.
오, 저.
그죠?
스페이드 A.
오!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요거 아 뭐야 이게 왜 나와?
와!
신호를 줘서 이렇게 이렇게
와!
이 상태에서 시작합시다. 아까 여기 무늬 네 개 있거든요. 무늬는 다 알죠?
네.
오케이, 어떤 무늬로 할래요?
저 하트요. 뻔, 뻔한 걸 물어보니까.
어, 여기 맨 밑에 있는 하트를 선택했으니까 음. 이게 재밌는 게 선택한 카드만 이렇게 뒤집어질 거예요.
왜?
하트만 전부 다 앞면인 상태에서 보여줄게요.
네.
그리고 신호를 주면 뒤집어진다.
아니, 이게 가까이서 봐도 안 보여!
와, 뭐야?
뭐가 뒤집어진다 그랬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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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한 거 이게 기억나요?
와! 와! 와, 이거 뭐야?
자아 있는 애 아니에요?
와!
아 설마?
가스라이팅 마술.
가스라이팅 마술.
어, 아니 이거 꽃감님 숫자 하나 생각하세요.
쫀득.
아, 근데 너무 많으니까 한, 한 십에서부터 이십 정도로 제한을 할게요.
응.
그걸 그냥 하나만 기억해요.
네.
자, 이 카드 줄게요. 그냥 열어서 볼까요? 뭔지? 하지 말고.
다이아 K, 다이아 K.
다 이렇게. 혹시 생각한 숫자가 뭐였어요?
십팔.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숫자를 하나 생각했잖아요.
네.
그리고 좀 카드를 하나 골랐고 얘를 지금부터 제 손이 좀 작은 편이라 열어서 열어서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이비야? 어?
이 카드 제가 건든 적 있어요?
아니요?
아, 설마, 에이. <laughs>
색깔이 그냥 아예 다르죠. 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괜찮아 이제. 어차피 이거 제가 만지면 의미 없으니까 숫자 생각했죠?
네.
들어봐요. 사람들 보는 데서 한 장씩 내릴 거예요. 일, 이, 삼, 십.
어?
잠깐만. 숫자 뭐라 그랬어?
십팔.
십팔.
십일, 십육, 십칠.
와! 와, 뭐야!
고른 거 뭐였어 아까?
다이아 K.
와, 말도 안 돼!
다 이렇게. 뭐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아까 되게 귀찮은 녀석이 하나 있거든.
어, 응.
아무거나 하나 골라.
어, 카드 움직였어.
아무거나 골라요?
아닌가?
열어서 카메라 보여주면
왜? 아! 뭐야!
어쩌면 오스페이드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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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가 다
아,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오스페이드면 어떨까요? 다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던 거야.
와!
아, 둘 다? 어.
오스페이드를 고르게끔 설계가 됐던 걸까 혹시?
그러니까.
딱 이 집에 들어오면서.
와!
진짜 그런 걸지도 몰라.
어쩌면 팔십오 년과 구십오 년과
어?
같이 왔던 거 아닐까?
아, 이 오해! 이 오해! 거기에 껴있는 이십오 세.
그, 그 사이에 애매하게 껴있는 이십오 살.
그러네. 이십오 세네.
어.
네.
아, 그래요?
이걸로 해서.
아, 이걸로?
잠깐만요.
이걸로 되나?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오늘 열심히 준비했다 얘들아. 신사동 가로수길 골드레이블 매직바.
아니.
거기서 뭐 해요?
그 매직바를 하고 계셔.
네, 마술이요.
대박. 저 성인 되면은 성인 된 기념으로 한번 갈게요.
음.
저도 저도 껴줘요. 저도 어린애들이랑 놀고 싶거든요.
아,
나도 나도
어.
어린애들이랑 놀고 싶어.
나도 나도 나도. 아, 저도. 그때 되면 삼십 대인데 괜찮아?
와, 대박.
야, 그때 되면 삼십 대.
진짜?
아, 그리고 이제부터는 마술 하는 거 알려줄 거예요.
우와.
저희 또 코키름 마술에 액트 하나 더 추가되는 건가요?
아, 그럼. 이거 가게에서 몇 번 실험을 해봤는데
네.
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어, 그래요?
진짜 너무 신기해갖고 경기 일으켜.
막 자지러져요.
어.
아, 그죠, 그 정도
<laughs>
이렇게, 이렇게 보는 사람들 있어요, 막.
리액션.
아, 손님 유형이 되게 다양한데
네.
네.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마술 감별사들도 있잖아요.
이거 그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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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데?
어! 어,
아,
아닌데?
짱 싫어!
이렇게 봐.
네. 나 그, 그 썰이 더 겁나 웃기던데.
오케이, 오케이.
마술사들이 용형님 그 뒷주머니에다가 마술 카드를 이렇게 하나씩 <laughs> 껴가지고 나중에 집 가는데 막 다섯 장 있다고.
어, 맞아, 맞아. 용동생 우리 가게 왔었는데 그때 다 하필 마술사들이 있었을 때란 말이야.
응.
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생각이 다 같았어. 어, 뉴비다. 어, 이, 이 사람 마술 모른다.
아.
야, 저거 한번 찍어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
나 진짜. 어.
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와하고 쓱 자켓 주머니에 자꾸 넣은 거야. <laughs> 내 기억에 누가 한 번쯤 먼저 해버리는 바람에 나머지 사람들이 그거를 못한 거야.
네.
음.
어? 아, 했는데 이제 연락 오더라고.
아.
형, 저 왜 저 주머니 이렇게 카드가 많죠? 그래서 <laughs> 주머니 온갖 주머니 다 카드 있다고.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요거 한번 합시다. 아.
예.
선생님, 요거 한 번만 다시 스톱 해줄래요?
예. 스톱.
자, 요거 드릴 테니까 요거, 요거는 이번에는 카메라 비치지 말고 혼자만 몰래 보고.
네, 혼자 봐요?
봤어요? 아, 봤으면 이제 그거 갖고 있어요.
<laughs> 예.
이번에 유인님이 카드 하나만 머릿속으로 생각하세요.
네. 네, 생각했어요.
음, 혹시 생각한 카드가 빨간색이에요?
네.
검은색이에요?
검은색이요.
혹시 들고 있는 카드가 검은색입니까?
네.
검은색은 클럽하고 스페이드 있어요. 어떤 거예요?
스페이드요.
스페이드예요?
네.
숫자예요? 그림이에요?
영어요.
혹시 어떤 거예요?
A요.
스페이드 에이스요? 그냥 막 생각한 거, 생각한 거 맞아요 지금?
네.
혹시 들고 있는 카드가 스페이드 에이스 맞나요?
네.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아, 말도 안 돼.
대박이죠. 이거 되게 궁금하죠 지금?
저거 이거 공개 안 해요?
배우고 싶죠? 공개 한번 해볼까요? 네.
저기 보면 이거 네라고 대답해 주세요.
네라고 대답해주세요.
사람들이 언제든 할 수 있다니까. 지금 여러분 바로 할 수 있는 마술을
아니, 뭐야, 이게! 네라고 대답해주세요.
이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카드를 준비해 놓고 나서 몇 가지 포인트들을 좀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 제일 호구를 찾아요.
네. 어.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호구라기보다는 약간 뭐랄까 나한테 호의적인 사람을 찾아요.
네. 아, 호의적인 사람.
음.
나한테 약간 반감 있는 사람은 이걸 줘도
아.
네.
아닌데요. 이거 카드가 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면서 막 이런단 말이야.
아, 그치.
두 번째로는 신비함을 조성하기 위해서 아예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하나씩 얘기하는 거야.
음.
뭐 빨간색인지 검은색인지 뭐 숫자인지 뭔지 이런 거를 조금 조금씩 긴장감을 조성하면서 하면 이 사람이 처음엔 그냥 네 했다가 점점 네라는 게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사람이 어 뭐야?
음.
개 신기하네 하면서 점점 이게 올라가거든, 신비한 느낌이.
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수고했다고 그냥 건네면 되는 거야. 어, 진짜로.
호구 마술.
이게 진정한 가스라이팅 아닌가요?
어, 만약에 이거 집에 가는 길에 이 친구가 얘한테 어 이거 이런 식으로 하던데? 라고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음.
거기에 해결법도 다 준비되어 있어요.
뭐, 뭐예요?
되게 간단해. 미리 이렇게 준비할 수 있으면 이런 거 이렇게 쥐어주고
그런 방법이? 네. 네.
아, 아.
이런 거 쥐어주고. 어.
호구, 호구 하고 싶다. 호, 호구 되고 싶어요.
저도 호구 되고
솔깃한 제안.
아, 저도
싶어요.
아 그래?
호구 될 수 있어요.
네.
저 호구.
그래도 불안하다. 끝까지 이거 공개해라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그러면 공개하면 돼요.
어, 네?
어떡해요?
아까 뭐 골랐다고 그랬죠?
에이스페이드요.
어. 어.
와!
공개하면 돼요. 그렇게 뜯어주세요. 그렇게 공개해서 보여주면
와, 뭐야!
와.
어렵지 않죠? 집에서 할 수 있다니까.
와, 말도 안 돼. 와.
와!
저 현기증 나요. 지금 혹시 모두가 저 오기 전에 짰나요? 아니 제가 딱 들어오는 순간부터 저에게 약간 그 너는 에이스페이드를 생각해야 돼. 약간 막 약간 그런 거를 걸어주셨나요? 저 지금 완전 어지러워요. 진짜. 저 진짜 완전 저, 저 숨막혀요.
아, 나,
와, 진짜 뭐야, 이거?
야 미친 거 아니에요?
아, 나 이분 우리 직원으로 쓰고 싶은데. <laughs> 어, 어, 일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자석 하나
바람잡이, 바람잡이.
리액션, 리액션 뭐,
리액션
주고 앉아 있으라고.
리액션 뭐.
바람잡이. 야, 너 집에 들고 가, 이거. 어, 집에, 집에 들고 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네.
붙이고 가요 지금.
어. 동전 마술 알려줄까요? 동전 마술?
네, 동전 마술.
동전 마술 재밌겠다.
이거 동전 마술 이런 거.
어,
동전 마술 이거 되게 간단한 건데 그냥 잡고 후 불면 없어지고 주머니 안에서 뭐 이렇게 동전 나온다. 어, 이런 거 알려줄게요. 이거 안 어렵죠?
음.
바로 할 수 있을걸요, 이거?
음, 음, 음.
어, 제일 먼저 하는 건 뭐냐면 보조 도우미를 데리고 다니면 좋아요. 도우미. 도우미. 그리고 나서 아, 사람들이 보통 여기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지금 주머니에 들어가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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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 그 정도까지야?
어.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신호를 주면 없어졌다라고 보여주고 아까 이제 주머니에 넣은 거 꺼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렵지 않죠?
오.
어, 나 방금 좀 소름 돋았어.
그니까.
저 지금 땀나요.
어.
저런 요정 같은 거 한 마리 달고 다니면 돼요.
예. 아, 요정을 데리고 다니면 된다?
어. 조그만 요정 달고 다니면 되게 편해요.
아.